안녕. 여기는 버스 타러 정류장에 왔어요. 10시 버스 타려고 하는데 여기 보면 버스 앞에 어디 어디 간다고 붙어 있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카즈베기는 이렇게 앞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보는데 어디로 가는데? 여기서 오른쪽이 어딜까?
카즈베기.
카즈베기.
One person, 50 lari, minibus.
What? When it will departure time?
Minibus. Bus, minibus, big bus. Big bus 10 lari.
뭐야? 마슈르카.
Minibus, marshrutka. Marshrutka 10 lari туда.
마슈르카 there?
Marshrutka 10 lari, 10 lari туда.
아, thank you. 그래, 마슈르카랑 다르다니까. 근데 미니밴 타라고 막 그러네요. 근데 그래도 호객행위를 하다가 내가 마슈르카 탄다니까 다른 데로 그냥 알려주긴 하네. 여기가 택시 타고 가면 좀 비싸요. 그래서 근데 여러 명 모아가지고 택시 타면 제일 좋겠지만 인원이 없기 때문에 저는 혼자라서. 지금이 몇 시냐? 지금은 9시 46분. 한 15분 뒤에 하나가 출발할 건데 사람이 안 차면은 꽤 오래 기다린다고도 하네요. 무사히 타고 가야 되는데 저긴 것 같아. 아, 카베기? 오렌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니까 약간 타격이 없습니다. 이쪽인 것 같은데? 와, 시장이야. 아, 뭐야, 여기 시장인데? 와, 시장 구경. 분명히 지금 저기 밴이 모여있거든요? 저기 뭔가 여긴 것 같다. 어딜까? 어딜까? 한국인 한 명도 없다. 진짜 나 외로워. 카즈베기? 마슈르카? 그다우리? 응? 카즈베기. 아, 스테판츠민다.
어? 웰루.
마들로바. 아, 찾았다. 자리가 없어.
15 5.
오케이, 오케이.
აი მეულობა მე მაგის 5 ლარი.
오케이. 응. 아. How much?
That is.
How much?
15 5.
15 5?
20.
7, 55.
This
7, 현금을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돼요.
მოვიდა. აქ მოვიდა. კაზბეგი. Туда.
아, 이거? 이거밖에 없다. No, 15?
No, 15. 1.
아.
1 5
20, 20,
<laughs> 20,
20 20.
20 ლარი, 20.
20, 20 라리.
Oh yes.
ო,
<laughs>
Sit down.
აბა რა
Русский.
아,
English, English, speak English.
너무 싸서 20?
Now.
რა უნდა?
5라리 안 주삼?
Kazbegi go, маршрутка go, sit down
줬나?
სადის?
go, 10 o'clock go.
응? 20? 15?
Okay, what price?
20 ლარი,
10 o'clock.
20 라리?
20.
Price.
Ah, bag,
아까 15이라 하지 않았어?
Back, back.
yes, yes, bag, no?
Back 5?
No, just
오케이, 오케이.
15, 15.
ხო.
2 hours.
아, 지금 잠깐 휴게소에 내렸어요. 한 5분 정도 쉬고 가고 여기 화장실도 돈 내고 들어가는 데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진짜. 네, 여기만 지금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왜 저렴한 스위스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간식도 팔고 계십니다. 귀여운 강아지랑 열심히 <laughs> 차를 타고 왔어요. 너무 귀여워. 지금 도착해가지고 캐리어 이렇게 <laughs> 손으로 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캐리어를 끌 만한 땅이 아니거든요. 차 없으면 웬만한 배낭만 가지고 오시길 바라고. 저는 다행히 캐리어가 엄청 무거운 건 아니어서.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오자마자 산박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짜란. 체크인했습니다. 테라스 있는 방으로 했거든요. 하루에 지금 조금 비싼 기간인 것 같긴 해요. 6만 원인데 진짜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나라라라라. 와, 진짜 어떡해? 여기 어떡해요? 나 오늘 어디 안 갈래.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다. 오늘 여기서 꼭 컵라면을 먹겠어. 안녕. <laughs> 제가 귀찮은 것 같으니 내가 떠나줄게. 나갈 거야? 문 열어줘? 아이고, 저 야옹이 두 마리가 있네. 새끼다. 안녕. 안녕, 얘들아. <laughs> 햇살에 몸을 구르고 있었어. 지금은 일단 마운틴 프레이크스라는 곳으로 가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저는 혼자 왔으니까 뭔가 주타 트레킹에 갈 때 택시를 타면 혼자 내는 비용이 너무 크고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 가고 그냥 투어사를 통해서 그 주타 트레킹하는 곳까지 갈 수가 있대요. 혼자 가는 경우에는 그렇게 가는 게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그렇게 가려고 지금 이제 내일을 위한 트레킹 예약하러 갑니다. 근데 진짜 좀 속상한 어이없는 일이 있는데 <laughs> 숙소 가가지고 제가 삼각대를 꺼냈는데 삼각대 제가 머무는 그 나라에서 샀거든요. 핸드폰도 되고 카메라도 낄 수 있는 걸로 샀는데 근데 막 꺼내보니까 제가 그거 말고 그러니까 저한테 안 맞는 거야. 제 걸로 쓸 수 없는 삼각대 하나 빌렸었는데 그걸 가져온 거예요. 그건 돌려줘야 되는 건데. 그래서 어디다가 세워놓고 촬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좀 속상하네요. 뭔가 절경이 있는 곳에 가면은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한테 한번 부탁해야 될 것 같아요. 찍어달라고.
그래도 일단 날씨가 좋으니까 좋으면 됐죠? 뭐 이렇게 교훈을 얻습니다. 두 번, 세 번 체크해라. 찾았다. 근데 내일 과연 주탁하는 게 있을까?
Tomorrow, if there's three people, you will go. If not, you will get a full refund.
I reserved the accommodation in Juta tomorrow, so I have to go.
Oh, really?
Okay, tomorrow. 약간 계획 없이 살면 이게 또 변수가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조지아 음식 한 장이 나왔어요. 제가 시킨 거는 오늘 케밥하고 그리고 와인 한 잔, 그리고 카르초라는 매콤한 스프예요. 저는 다 고수가 안 들어가 있고 뿌듯하다. 제가 시킨 건 semi sweet 레드 와인이 있어가지고 너무 떫은 레드 와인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약간 화이트 와인을 원래 좀 선호하는 편인데 이 음식에는 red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red를 시켰는데 딱 맛있어요. Cheers!
뚱땅뚱땅뚱땅. 귀여워. 진짜 고양이 천국이다, 고양이 천국. 와인 한 잔을 마시고 나니까 트레킹 하기 너무 귀찮아져서 사실 트레킹이 그렇게 막 뜻이 없거든요. <laughs> 사실 내일 가는 그 주타 트레킹도 여기 오면 꼭 한번 가봐야 된다고 해서 찾아봤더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보자 해가지고 가는 거고, 사실 막 그렇게 트레킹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예쁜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 좋아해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트 가서 이게 뭐야! 네, 진짜 큰 소금쟁이 같은 게 날라왔어요. 아무튼 근데 <laughs> 오늘은 이제 그래서 마트에 가가지고 컵라면도 하나 사고 그리고 맥주도 좀 사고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정말 너무 한적하고 사람이 없어가지고 삼각대를 이상한 걸 가져온 게 너무 후회가 되네요. <laughs> 네, 그 길이 너무 예뻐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길이.
여기 뭐 소 키우나? 그런가 봐요. 밑에 말인지 소인지 똥 막 있네. 조지아 진짜 힐링 여행으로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너무 예뻐.
거울 사진 찍고 뒤에 보니까 송아지가 있는데 너무 이쁘네. 진짜 저는 저 이렇게까지 어린 송아지 가까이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머리 너무 예쁘고 밤비 같아, 밤비. 아이고, 있나?